바다에 오면은 마음이 많이 포근해지고 아늑해지는 그런 기분이 드는데, 충남 서산시 그 팔봉면 호리 가는 입구에 양길리 그 갯벌 앞바다에 가면은 칼 세이건의 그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나오는 그런 화성의 그 붉은 지형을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을 받는 곳이 하나 있습니다. 예, 그게 보면은 양길리 펜션 마을의 바로 앞에는 서산의 그 갯벌이 참 발달되어 있는데, 예, 그곳에 가시면은 지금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어, 뭐 기암 괴석은 아니지만 많은 그 붉은, 음, 큰 갯바위들이, 예, 크고 작은 봉우리를 이루고 있고, 그 갯벌 아래에 많은 작은 해변가 돌들이 이 태고의 우리 지구의 그런 모습을 보는 듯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좋죠. 예, 지금은 바닷물이 좀 많이 빠져 있는데 저쪽 앞에 보이는 곳이 이제 방파제입니다. 그래서 이쪽, 예, 해안으로 바닷물이 들어오면 저 방파제, 방파제 끝에까지 거의, 예, 바닷물이 차가지고서 가을이 되면 이제 망둥어 낚시 하시는 분들도 거기서 지나가다가 많이 이제 서서 낚시를 하는 그런 모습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곳은, 예, 서산시에서도 보면 이제 아라매길 코스로 만들어져 있는 곳 중에 하나인데요. 네, 아주 갯벌 해안가를 보면 바위가, 예, 우리의 지구 다음에 있는 행성 마르스의 그 표면처럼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내가 외계인이 된 것 같은, 예, 우주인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. 예. 간만에 하늘에 이렇게 뭉게구름도 있고 멋있죠. 이상하고 좀 다른 세계에 온 것 같지 않습니까? 이 바위들을 보면은, 예. 굴도 이렇게 보입니다. 상당히 희한하죠. 이거 한번 좀 당겨 볼게요. 네, 이런 이제 해안가입니다. 여기서 고동도 많이 잡고 백장게도 많이 잡고 그랬었는데.